이제 어, 우리 오지아님 참 그, 어, 이렇게 그 인터뷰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쉽지 않을 건데 이렇게 그 보면은 어, 굉장히 자기 자신을 노출시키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나는 개인적으로 그러거든요. 어, 개인적으로 국, 저, 국제 결혼하면서 이렇게 그 자체를 이렇게, 이렇게 부끄러워하고 이렇게 한 그 자체, 하면 굉장히 그 삶에 있어서 어려워진다. 내가 지금까지 보면은 어, 어쩌면은 굉장히 그, 그 결혼식 할 때 특별한 이유 없이 찍지도 못하게 하고 카톡에다 올리지도 못하게 했던 시- 하나 신랑이 있어요. 이 신부는 상당히 어렵겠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한 석 달 정도 가니까 사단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참 그 이렇게 그 어, 결단을 내려주시고 인터뷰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신부한테도 이렇게 감사하다고 말, 말해줘.
À, rất là cảm ơn tại vì anh chị đã hợp tác để uh, có cái buổi phỏng vấn cái clip này ạ.
예. 그 오늘 결혼하셨는데 오늘 분위기 참 좋았죠?
아, 네, 좋았습니다.
예, 그리고 어, 보면은 그 어머님도 그러고 막 신랑을 막 사진을 찍는 거를 내가 볼 수 있었거든요.
고모, 고모.
고모님,
아, 고모가 막 찍는, 아니 그리고 아니 앉아 있는데 오른쪽에 왼쪽에 왼쪽에 앉아 있는 사람 아니에요 혹시?
예.
어머니?
고모, 고모, 고모.
안경 낀 사람?
고모.
고모 엄마가.
어머 안 계신가?
엄마가, 아니, 엄마가 그, 칠 년 전에 쓰러지셔가지고, 예, 예, 맞아요.
아, 아프시다 그래구나. 그 안경 끼신 분이 막 사진을 막 찍고 그런 걸 보시, 봤어요. 예, 그 아버님, 아버님은 끼죠?
예.
아버님 막 웃고 막 그런 걸 내가 봤는데, 어, 어, 전체적으로 막 그냥 막 그 전혀 어, 이렇게 위축이 안 되고 그냥, 그냥 너무 결혼, 예, 편안해, 편안한 걸 내가 느꼈어요.
음, 그냥 당당하게 받아들이시고, 예.
그걸 느끼셨죠?
네, 저도 느꼈습니다.
예, 그, 그 우리 오지아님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여기 그거죠. 아, 치료 같은 거 안 받아보셨죠?
맞습니다. 어, 네, 치료는 아직 못 받았습니다.
예, 상당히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고생 많이 했습니다.
뭐 이렇게 뭐 누구한테 뭐 피해를 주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예, 옆에서 그냥 편견을 갖고 이렇게 대하고 그러니까 우리 원장님이 처음에 왔을 때 참 그, 그, 그 처음에 봤을 때에 참 젊어서 굉장히 고생 많이 했겠다, 힘들게 살았겠다, 그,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네,
처음에 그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 학교도 좋은 데 나오시고 직장도 이렇게 좋은 데 다니시고 그런데 이렇게 그, 그 결혼을 하고 또 이렇게 왔는데도 다른 회사에서 이렇게 그 결혼을 그 마음대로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우리 회사로 오셨지 않습니까?
네.
처음에 우리 회사를 어떻게 하셨나요?
어, 저도 이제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어, 이제 퍼펙트, 예, 맞습니다.
예. 유튜브?
인터뷰에서 유튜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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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했습니다.
아, 유튜, 인터뷰 유튜브에서 보고 그렇게 하셨어요? 아, 그렇게 처음에 그래가지고 카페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보시고 그렇게 하셨는가요?
어, 그,
제일 처음에 누구하고 상담하셨어요? 혹시 나오고 온 거 아니야?
아, 아닙니다. 맨 처음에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그 컴퓨터나 검색을 잘 활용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예. 예. 예.
이제 국제 결혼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이제 찾아보는 와중에 맨 처음에 퍼펙트가 눈에 띈 건 사실입니다.
예.
이제 그래서 몇 가지 리스트를 압축을 하고 그리고 이제 맨, 아마 이제 또 맨 처음에 찾아뵌 분이 그 종로의 퍼펙트 본사.
예. 네. 아, 사장님, 예, 사장님 처음 뵀었구나.
그렇게 해서, 예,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네. 그래가지고, 저, 우리 사장님한테도 이렇게 사진 보내와갖고, 이제 보내주고 그랬던 그 기억이 나네요.
맞습니다.
사무실 직접 방문하셨어요.
아, 직접 방문하셨어요.
예, 전 직접 갔습니다.
아, 그래서 사무실 가시기 어땠어요?
예. 어, 저는 이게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자신의 업체에 대해서 자랑하거나 내세우는 업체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응. 네.
그런 거에 비해서 그 퍼펙트는 아주 이렇게 어, 아주 그 겸손하게 말씀하셨다 그럴까요?
어.
그러나 막상 와서 제가 겪은 바에 의하면 자화자찬하는 것보다 퍼펙트가 제일 좋은 결혼 업체라고 생각합니다.
응. 응. 아.
그래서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게 처음에 인상이 어땠냐고 말씀하셨는데 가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무난하게 말씀을 하시고 퍼펙트를 자랑하기보다는 어, 뭐 편하게 한번 베트남에 다녀온 다음에 예, 이제 그렇게 편안하게 말씀을 하셨던 거.
응. 처음도 오버해갖고 말도 되는데.
이제 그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예. 예, 아, 그랬었어요.
네.
그래서 결정한 뒤로 지금 한 달 정도 있다 들어오신 것 같은데, 그랬나요?
그렇죠.
아,
거의 예, 그렇습니다.
보니까 내가 그걸 내가 사진을 처음에 접했을 때가 한
음, 맞아요.
네,
달 정도 해갖고 걸장한테 보여주고 그랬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예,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이제 우리 회사를 선택을 안 하셨어요.
어, 이제, 이제 그런 게 참, 뭐 지금 생각하면은 좀, 어, 뭐, 돌아가려고, 돌아가려고 이렇게 됐나 보다.
예. 예. 돌아요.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처음에 이제 그 독특한 이제 방식이 업체마다 방식이 있는데, 이제 퍼펙트 같은 경우는 일단은 현지에 와서 성혼이 되면 이제 계약을 체결한다는 그 부분.
예. 음, 맞아.
그 부분, 예, 그
그 말씀 하셨네.
음.
부분이 저는 오히려 조금 그, 어, 조금 이렇게 그때는 이상, 이렇게 납득이 안 됐고, 오히려 한국에서 계약을 체결하는 업체가 정상적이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퍼펙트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긴 했지만, 최종적인 순간에는 다른 업체를 좀 선택하게, 예, 예, 네.
음. 음. 네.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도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때 이제, 이제 지금 말씀하시니까 노비에서 이제 대화 나눴던 것이 생각이 난 거예요.
계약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백만 원 입금하고 이제 현재 가고 맞선 본 다음에 마음에 든 사람이 있으면 그때 계약을 합니다. 그랬을 거예요, 아마.
네, 맞습니다. 네.
이제 그런데 뭐 베트남에 가면서 계약도 않고 출발을 해? 좀 이상하지 않을까? 좀 사기꾸, 사기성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저는 뭐 사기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 결국 뭐 제가 그렇게 생각한 거랑 예, 네, 맞습니다.
예. 좀 다른 형, 다른 데하고는 좀 틀리니까.
네.
근데 그게요, 내가 잠깐 설명해 주면은, 왜 그러냐면 결혼중개법에 그게 있어요. 예를 들어 천만 원에 계약을 했어요. 계약을 해갖고 현지에서 맞선만 봐도 오십 퍼센트만 내주면 되게 돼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사실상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는데 계약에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어, 계약을 안 하고 현지 와가지고 부담 없이 와가지고 이렇게 맞선을 보고 진짜로 마음에 든 사람이 있었을 때 그때 이렇게 계약하고 진행하던 해도 늦지 않고 신랑들의 부담을 느끼지 예, 않아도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했던 거고요.
네.
일단 신랑이 일단 돈을 많이 내놓으면은, 어, 돈을 내, 내놓게 되면은 아무튼 신랑이 좀 말하자면 선택 안 할 것도 하게 되어버리거든요.
네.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어, 그렇지 않고 진짜 확실히 결정이 된 다음에 이렇게 해도 늦지 않다. 진짜 결혼을 마음이 있다 한다면은 처음에 그런 의도로 처음에 시작했는데 요즘 들어서는 많이 있어요. 그렇게 하는 회사들이.
네.
그 보셨죠? 어디 보니까 육십만 원에 한다고 헌데도 해놨더라고요.
어, 그렇게까지는 못 봤어요. 네.
아, 그 이제 인터넷 보니까 그렇게 해줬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어, 솔직히 그 우리가, 어, 들어온 거 가지고 백만 원 입금해가지고 그거 남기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결혼을 성사시키는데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와갖고 할 수 있게끔 해드리려고 이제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아, 거기에서 약간, 어, 다른 데서 이제 하는 거하고 좀 생각했을 때 이제 좀 틀리다고 생각했는 뭐냐. 계약, 계약서 쓰고 오면 왔을 건데.
네.
예. 저기 저 신부한테 이제 맞선을 봤었잖아.
네.
맞선을 봤는데 이제 지금 우리 오지환 씨가 얼굴이 지금 요, 요 점이라는 게 점인가요? 그죠?
네, 뭐 그런 거, 예, 예.
큰 점이죠. 큰 점이 있는데 처음에 그걸 보고도 이렇게 딱 결정을 했었단 말이요. 처음에 했다가 다시 또 안 해갖고 다시 하게 됐는데, 어, 그걸 이렇게 이제 선택을 했는, 선택을 하게 됐는데 그게 좀 걸리지 않았는가 그걸 한번 물어봐봐.
À, lần đầu tiên à, khi mà gặp ở dưới Thảo Viên ấy, hôm ở chỗ bên chỗ em ấy, chị nhìn về khuôn mặt của anh đấy thấy chị vẫn đồng ý. Tại sao chị đồng ý và chị không có suy nghĩ gì hay là như thế nào hả chị?
Lúc ờ, gặp ở, ở đâu ạ?
Ở Thảo Viên đó chị, ở dưới.
À là ở bên nhà hàng á.
À, dạ vâng vâng.
À là tại vì cái lúc mà lần đầu tiên gặp thì thì nói chuyện thì có tình cảm rồi. Nó nghĩa là chị thấy rất là rất là thương ổng, rất là là là, là quý ảnh.
Chị có thấy gì về khuôn mặt không? Chị có quan trọng về cái đấy không?
Không, chị thấy thì đơ, không không sao, tại vì nói chung chị nghĩ ảnh bị như vậy là một cái thiệt thòi. À, giống như chị muốn sau này giống như nếu mà sống với ảnh sau này thì chị sẽ cố gắng giúp đỡ ảnh à, để cho khuôn mặt của ảnh trở lên có một ngày đó là nào đó là thiệt là đẹp.
Ừ. Ừ. À, 아, 그때 맞선 장소에서 봤어요.
음.
봤어가지고 아, 느낌 어떠냐고 물어봤는데 친구가 그래. 처음에 처음에 만나고 같이 얘기해보니까 이 사람 참 괜찮구나 그렇게 생각 들었고 또 얘기하는데 그 둘이 얘기하는 거 좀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삼촌 원권 그런 거잖아요.
음,
자기 쉽지 않아요.
음.
아마 이 삼촌 그 전에 고생 많이 했었구나 그런 생각도 듣고
음,
대단하죠?
네.
예. 신부는 진짜, 진짜 마음을 보는 거거든요. 아, 지금 보면은 나는 저, 저, 우리 오지환 씨가 지금 사십칠 세인 줄 알았는데 오십 세네.
오십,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나는 마흔일곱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십 세, 그리고 또 부모님을 모시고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 조건은 겁나 안 좋은 조건을 갖고 있어.
예,
물론, 물론 다른 거 다 떠나버려서, 아, 이제 학교는 사 년제 나왔고, 회사 다니면서 한 달에 오백만 원 받고 있고, 이렇게 아파트, 아파트 몇 평인가요?
네, 서른네 평입니다.
서른네 평.
네.
이렇게 다 갖고 있고, 그런데도 실질적으로는 부모님 모신다는 것은 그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오십 살 먹은 사람도 여기서 초혼하고 결혼하고 싶지 않아요. 신부 초혼이잖아.
네, 초혼.
예.
예?
그러니까 그것도 복이라니까.
그리고 초혼에다가 또 신부가 또 대학교 나왔다 해서 삼 년 대학교?
예, 예,
삼 년 전에.
삼 년 전문대 나왔고 영어를 잘해요 또.
예.
지금 영어로 소통하는데 어떻습니까? 두 분이서?
어, 이제 아무래도 서로, 서로 다른 나라 사람 말로 얘기하는 게 뭐 원활할 수는 없습니다만 아주 기본적인 거는 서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 보이장. 이 정도 아까 통화할 땐 차에서 같이 대화하고 밥 먹을 때 대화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자연스럽더라고.
네,
내가 영어를 잘 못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네.
근데 저기 저, 그 이 정도 되면은 그 시험 안 보고도 그냥 학교 나갈 수, 한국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
Ờ, chị ờ, hai vợ chồng nói chuyện chị có hiểu được hết không?
Có, hiểu hết.
거의 다 알아들어요.
아, 그러니까.
다 대화되고.
Understand nè.
내가 보니까, 내가 보니까 우리도 영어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 예.
그래도 시험 봐야 돼요.
공부를 해야 되니까.
영어 잘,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 가끔 이제 시험 보는 것은 이제 그동안에 이제 공부도 공부지만은 신부가 어떤 좀 삐뚤어진 부분이 있으면 잡아지는 부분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한국말을 해야 되니까. 예,
네.
아, 이것은 아니다. 한국은 이건 아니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예.
이런 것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굉장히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 가끔 하나씩 한 명씩 나옵니다. 근데 이 신부는 대단한 영어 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죠.
내가 보니까 특히 이제 들어보니까 영어에 대한 자격증이 있다 했거든요. 몇 급 자격증을 갖고 있나?
Ờ, chị có bằng tiếng Anh là bằng gì hả chị?
À, chị bằng TOEIC.
X à?
TOEIC.
TOEIC.
À, gọi là TOEIC.
토익.
아, 토익 몇 점 맞았어요?
Bằng đó là dạng nhà Việt Nam TOEIC.
À, chị được bao nhiêu điểm ạ?
À, năm trăm.
Ờ, cái điểm cao nhất là bao nhiêu ạ?
Tùy à, tùy vô khả năng mỗi người.
năm trăm điểm.
Ừ, nói chung là ừm, nếu mà cao thì cũng có người sáu trăm bảy trăm, nhưng mà tầm sáu trăm là giỏi rồi.
sáu trăm là giỏi.
Năm sáu trăm là giỏi rồi.
아, 그 자기 오백 점 맞았대요.
오백 점?
네, 오백 점 맞았는데 원래 오백 점 이상이면 잘한 편 들어가요.
오백 점 이상이면 토익, 토익은 몇 점 만점인가요? 그래서?
Cái bằng đó là nó của Mỹ.
거의 구백, 천구백
미국 거요.
구백?
얼마가 만점 아닙니까?
예.
네.
건우한테 몇 점이나 맞은가 물어봐야 되겠네요.
<laughs>
그 우리 아들인데 지금 토익 준비 몇 번 봤다고 그랬다고 그래서 아
아, 네.
토익 국제.
물어봐줘. 아, 그 이제 어차피 이제 아, 토익 점수 시험 봐보셨어요?
저는 예전 대학교 때 봤습니다.
어, 몇 점 맞았어요?
저는 뭐 그냥 한 팔백 점대 정도.
아, 이야기도.
Anh ấy trước kia anh thi uh, TOEIC như chị đấy, anh được tám trăm điểm.
아이, 그냥.
À.
아,
아, 아니, 벌써.
<laughs> 저기 저 신랑이 어, 신랑이 한국에서 어, 이렇게 뭐, 뭐 두 번째 세 번째 가는
네. 네, 네.
아,
학교야.
네.
누가 말해도 아는 학교거든.
아,
Anh ấy ờ, học cái trường gần như là tốt thứ nhất, tốt thứ nhì ở, ở trên đất Hàn đó chị ạ, bên đất nước Hàn Quốc đó, học rất là giỏi luôn.
그런 학교를 졸업했어.
Chị nói tên trường ai cũng có thể biết.
그,
과는 무슨 과였어요?
아, 네, 저 사회학과고요.
예?
사회학과.
사회학과고요.
사회학과.
그 다음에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학생, 우리나라 학생들의 토익 점수도 매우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제가 말씀드린 점수는 거의 한 이십 년 전 일이니까요.
예.
네.
뭐 지금 참 말씀드리기도 그렇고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나 뭐, 관계, 나는 관계도 없는 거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사실 근거에서.
네.
예.
그러죠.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시- 이, 저, 이 신부 같은 경우도 뭐, 토익, 뭐, 어디 가려고 토익 시험 봤을까?
맞아요.
À, chị đi đâu, chị muốn à, dự định đi đâu chị mới à, thi TOEIC kia đúng không?
Không, chị đó là công việc ở Việt Nam thì bây giờ xin vô công ty á, mà công ty nước ngoài thì cần bằng.
아, 그거 아니고 여기 취업하면은 국, 아, 뭐지? 외국 회사 같은 데 들어가면은 꼭 영어 잘해야 돼요.
예, 그걸, 예, 그걸 기준으로 해야
네, 네.
아,
되니까. 근데 이 신부는 저 학교에서 뭐 배웠어요?
Trước kia chị đi học chị học chuyên ngành gì?
Kế toán.
경리.
영리.
아, 경리학과 나왔는데 영어를 배웠나요?
음,
개별적으로 배웠을까?
별도로.
아, 근데 잘, 잘, 잘하네. 어. 그 우리 회사, 이제 다른 회사에서 맞선을 이렇게 보다가 우리 회사로 오셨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우리 회사에서 어, 있을 때와 거기에 있을 때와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다른 회사의 얘기는 뭐 굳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단지 어, 우리 회사 퍼펙트의 말씀만 드렸으면 하는데요.
네. 네, 그렇죠. 우리 회사죠. 네.
어, 아무래도 이렇게 그 멀리 나와서 외국에 나와서 신부를 찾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람이 좀 위축이 됩니다.
네.
위축이 되고 어, 이렇게 자신과 계약을 맺고 신부를 소개해주는 업체에 대해서 전적으로 의존을 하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아주 작은 말 한마디에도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용기를 받기도 합니다.
네. 어, 맞아요. 그렇죠. 어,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아무리 이제 말이 중요하다고 해도 결론적으로 맞는 그 파트너를 못 만나게 되면 아무리 용기를 북돋워 주어도 어, 이 사람이 이제 침울해지고 왜소해집니다.
음, 음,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을 어, 퍼펙트에 계신 분들은 잘 이렇게 좀 알고 계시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마- 많이 이렇게 배려를 해주시고 특히 이제 저는 뭐 한번 안 됐다가 다시 이제 이렇게 이어졌는데요.
네. 네.
그 중간에도 충분히 아, 저 사람은 이번에 안 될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하고 뭔가 이렇게 냉랭한 걸 느낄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안 해주시고 그래서 어, 어떤 그 많은 배려를 해주시는 거 그거는 제가 말씀 이 자리에서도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또 혹시 시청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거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다른 업체는 뭐 거기에 그런 특징이 있, 자기만의 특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렇죠. 예. 예, 그것도 장점이 있으니까, 예?
예.
그렇죠. 자기 뭐 좋은 것만 이야기하면 되는 것이니까. <laughs> 아이고, 참. 일단 그 참 신랑이 오지환 씨가, 어, 저, 그 막 지금까지 어렵게 힘들게 사셨더라도 이렇게 그 보면은 신부는 잘 만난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이렇게 내가 그 우리도 이제 결혼시키면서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보거든요. 얼굴을 쳐다보는 거예요. 밥 먹을 때도 쳐다보고 계속 쳐다보는 겁니다. 그런데 어 그저 좋아서 웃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내가 볼 때. 그래서 이제 아, 참 잘 만났다. 내가 아까 가면서 진짜 장가 잘 갔네. 그런 말 드렸는데 이렇게 신부한테 하고 싶은 말씀 하세요.
네. 일단 저를 선택해 주셔서 고맙고
예.
앞으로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처음 맨 처음으로는 저를 밀어, 밀어야겠지만 두 번째는 여기 퍼펙트 관계자 회사랑 이렇게 상의를 해가면서 국제결혼은 어차피 좀 어, 의사소통에 늘 애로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어, 행복하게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À, anh ấy rất là cảm ơn vì chị đã đồng ý làm vợ của anh ấy.
통역해.
Anh ấy thực lòng rất cảm ơn và anh cảm động vì điều đó. Sau này hai vợ chồng dù bây giờ là nói tiếng Anh với nhau rất giỏi nhưng mà giữa chừng chắc chắn là cũng có một vài chỗ và có một vài điểm không hiểu nhau và có những cái xích mích nhỏ. Nhưng có gì thì chị hãy thông qua văn phòng của bên em, thông qua cô, thông qua chú, thông qua em để hai vợ chồng có thể là vun vén và ờ, sau này ờ, có với nhau một cuộc sống thật là hạnh phúc.
Dạ.
뭐 신부도 신랑한테 한마디.
Anh chị có điều gì muốn nói với anh ấy không?
Hay là chị à, rất cảm động vì kiểu là cái tình cảm ảnh dành cho chị. Nghĩa là cái bữa tự nhiên thấy ảnh à, quay lại tìm chị thì chị tự, tự nhiên chị thấy rất là thương ảnh.
Thế là cái hôm qua đúng không?
Đúng rồi.
À, ok ok. À, 삼촌가 자기한테 그렇게 마음에 들어주는 거 너무 감사하고 자기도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갑자기 그 이틀 지나가는데 갑자기 어제 다시 아, 만나니까 그거로 생각하니까 자기 선택했대요.
음.
너무 깊이서 선택했대요.
아. <laughs>
아, 네. 아, 네.
Rất là cảm động lắm mà.
처음에 오케이, 오케이 해가지고 그, 그 다음날 아침인가 결혼 안 한다고 했었죠.
음, 예,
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오지아님이 이제 한 번만 더 만나봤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이제 그래 그러면은 마담한테 연락해갖고 한번 만날 수 있게끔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만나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서로 영, 영어로 의사소통이 되니까 두 분이서 말씀하신 거죠?
예, 둘이, 둘이 대화하고.
뭐, 네, 뭐, 뭐, 좀 짧지만은 그렇게 해서 얘기했습니다.
예.
네.
예, 그 이제 설득이 된 거네요.
네.
아, <laughs> 그래도 이제 처음에 우리는 이제 만나는 걸로만 만족을, 만, 만족을 이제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둘 다, 두 분이 오케이 했다 하니까 참 좋았는데 또 나름 또 걱정도, 걱정도 했죠.
음,
예, 잘 살아야 되는데 그런 또 걱정도 했는데
그러죠. 음,
네.
뭐 이렇게 오늘 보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았어요. 그럼 결혼, 결혼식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고 또 가족들 이렇게 상태를 봤었을 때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구나 그 생각을 했었어요.
네. 네.
집이 멀, 멀다고 그러던데?
예, 광지.
À, Quảng Trị ạ.
광지?
예,
네, 두 시간이요.
다낭에서 한 시간 정도? 다낭에서 얼마나 갑니까?
두 시간?
Quảng Trị.
다, 다낭에서 두, 공항에서?
네, từ sân bay Đà Nẵng lên nhà chị là hai 시간.
Dạ, dạ, near gần Quảng Trị là Đà Nẵng là hai tiếng, một tiếng rưỡi.
아, 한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아, 아, 두 시간 정도?
음,
지금 비행기표 알아보고 있는데
음.
어.
회 아마 회 쪽으로 가야 돼요.
아,
회
아, 아, 거기도
회.
회에서 광지 가는 거 한 시간.
비행기 이제, 아, 그거 이제 공항이 양쪽에 있는 것 같구만.
네. 네, 회하고 다낭에 있어요.
광지에도 있고, 회에도 있고, 예, 이제 그 뭐 이제 다낭에도 있고, 이렇게 저, 저 회에도 있고, 회라는 데가 또, 고-
네.
회 회도 관광지예요.
예, 거기도 이제 그 비행장 있는 모양이지? 거기서 가면 한 시간 걸리는 모양이지?
네, 비행장 있어요. 국내 비행장. 네.
아,
그러면 지금 갈 때는, 내일 갈 때는 거리 가서 처갓집을 가고,
아, 네, 아마 내일 회 공항으로 도착하고 회
응,
네.
공항에서 친구 집에 가는 그, 아, 가는지 한 시간 정도 걸려요.
네. 네.
응,
그리고 아, 뭐지? 육 일에는 다낭 공항에서 한국으로 그냥
응. 나가는 날은, 어,
네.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아, 그럼 일정을 고르고 잡은 거야?
음, 예.
네네, 이쪽에 다시 안 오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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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식으로.
왜냐면 신부도 왔다가 또 가야 되니까, 거기,
아, 그렇지. 그러면 아까 가족들이 좀 뭐 왔던데, 그 버스 타고 온 거야? 택시 타고?
아, 침대에 있는 버스.
음,
어, 그럼 언제 출발해 온 거야?
À, gia đình nhà chị hôm qua mấy giờ xuất phát ạ?
Là bốn giờ rưỡi là đi ở từ Quảng Trị vô đây đi xe
bốn rưỡi chiều hôm qua và sáu giờ.
sáng sáng sáu giờ tới.
어, 어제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출발했고요.
음,
오늘 아침에 여섯 시 삼십 분에 도착했어요.
음.
그러면 열네 시간네요.
음.
여덟 시간 아니고 열네 시간, mười bốn tiếng.
아따, 버스 타면 그렇게 걸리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Cô Toản có bảo em có tám tiếng thôi, em rất là ngạc nhiên.
예?
Không, tùy xe, có nghĩa, nghĩa là có khi xe đông quá thì nó dừng dừng
아까 여덟 시간인데 아니구만.
열네 시간.
nó lâu á. Còn ví dụ xe ít thì nó chạy nhanh luôn thì thôi.
<laughs> 아,
Khoảng mười tiếng.
Ờ, tám tới mười
mười tiếng đúng rồi.
에이,
열네 시간.
열네 시간.
어. <gasps> 아이고.
원래 가끔 빠른 버스 있어요. 그 버스 타면 열 시간 정도
어. 아,
아, 이제
잡아야.
직행. 쉽게 말해서 직,
중간중간 또 쉬는 것 같구만.
쉬는, 아,
아, 직행 버스, 우리로 치면 직행이 이제 조금 빠르고, 어.
그러니까 그래, 이렇게, 어, 완행 타고 와, 왔는 것 같구나. 어, 거기서 그까지 가는데 버스로 오는 차비가 얼마나 걸려요?
아이고.
À, mỗi một người mất bao nhiêu tiền ờ, xe xe buýt à, xe khách ấy hả chị?
À, xe khách thì một người một một vòng đi là hai trăm hai mươi ngàn, một người đi về là năm trăm.
Vậy là 왕복 là năm 이십오만 đồng.
아, 이십오만 동?
음,
네, 한 번당.
그럼 한 번 가는데, 그 만 이천오백 원인가?
네, 네, 네.
어, 한 번 가는 데만 만 이천오백 원. 이제 버스
네, 네,
음.
타는데.
버스.
Từ nhà chị có ờ, sẽ bắt được xe khách luôn không hay lại phải xe
예.
Có gần
bến?
예.
nhà rồi. Nếu mà đi xe này là, là, là à, ờ, đi ra bến xe của xe gì đây nè, Thường Lý, bến xe Thường Lý.
Ờ, xong rồi là đi sang Hải Phòng. 근데 터미널에 가서 그 버스 타야 돼요.
아, 차 시간 맞춰야 되고, 잉?
음, 맞춰 택시 타고 오면 되죠. 거기서 이제 택시 타고 터미널에 갔다가 터미널에서 가면 되지.
택시
이 층 버스 아주 좋은 걸로 딱 타고.
침대.
<laughs> 저기 저, 저 광지라 그랬죠?
응,
광지가 전에 우리 신부 하나 있었어.
광지, 네.
응.
그 우리 신부 광지가 신부들이 많이 나.
아니야.
어? 그 신부도 예뻤거든?
네.
어. 그래서 그랬었잖아. 근데 어, 저 광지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왔- 왔네.
예,
예. 이렇게 이제 처갓집 가셔가지고 이제, 들- 이제 내일 아침에 가시잖아요.
네.
어, 가시고 이제, 이제 처갓집 들렸다가 어, 그러면 언제 나가신가요?
이제 토요일 날 세 시에 다낭에서 인천으로 들어갑니다.
예. 다낭에서,
다낭에서, 아,
네.
어.
다낭에서 바로 가시는구나.
네, 네.
예, 세시 비행기.
아, 그러면 다낭으로 바로 이렇게 다음에 처갓집 가면 바로 가도 되겠네?
네, 맞아요. 나중에 삼촌 다낭으로 바로 가도
어, 그러면 가까워요.
어.
아, 다낭은요, 다낭은 저그 저, 그 뭡니까?
돼요.
우리 그 하이퐁 올 때에 그 옆에가 다낭이 있어요, 바로. 거기서 같이 타.
탑승구가, 탑승구가.
같은 시간이요, 거의.
같은, 같은 게팅 같은
아, 티켓도 같이
예,
게, 네, 같이
해.
예, 같이
해요.
조금 시간 차이 있어.
비슷해.
아, 다낭과 하이퐁이 거의 붙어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 시간,
저기가 티켓팅 할 때
비행기 티켓팅 할 때게.
아,
인천에서.
예, 시간대도 거의 비슷해요.
아, 네. 아, 거의 비슷하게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가, 그렇게,
시간대도 비슷하고 탑승구도 옆에가 있고.
아, 탑승구나 이런 거.
예, 그렇게 가시면,
다낭 비행기표도 싸요.
어,
아, 그래?
싸.
그렇게 가시면 되겠네.
어,
알겠습니다.
예.
좋지.
아, 이번에 참 잘 오셨어요.
아이, 음.
딱 그 맞춰가지고 이렇게 참 잘 오신 것 같아. 타이밍을. 어찌 보면은 인연이 되려고 그렇게 된 거예요.
인연, 인연이 되려고. 예.
우리 어떻게 보면 이것도 있어요. 그, 저, 우리 회사를 찾아왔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저 어떤 회사라고 해서 여기는 하이퐁 모든 아가씨를 공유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공유한다고 해서 어, 만, 만약에 우리가 안 가면 안 오는 신부들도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 부르는, 부르는 신부들이 있고 다른 회사에서 부르는 신부들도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갖고 같이 공유를 하는 거거든요. 예.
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에 어, 신부가 저하고 혼인을 안 한다고 해서 저도 이제 포기를 하고 사실은 이제 어제 밤에 귀국을 할 생각이었거든요.
예. 아, 그러셨구나.
그러죠.
예.
음.
맞아. 비행기 한국 그래서.
근데 네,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어, 다시 한번 좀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뜻을 제가 이 퍼펙트에 말씀을 드리고
음, 맞아요.
음.
이제 그거를 주선해 주신 거, 이제 그게 가장 결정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왜냐하면 그것도 시간도 늦은 시간이고 어, 단 하루 반나절밖에 없는 그렇게 짧은 시간이었는데 그 시간 안에 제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고 해서 충분히 대화를 하고 해서 어, 다시 이렇게 결혼에 이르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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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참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뭐 개인적으로 매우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도 고맙죠.
네.
잘 살아주, 진짜 잘, 잘 살아주셔야 돼. 이렇게 인터뷰 드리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진짜 인연은 인연인가 봐요.
예. 예.
처음에 다른 데 가갖고 저 신부를 만났어요.
예.
만났는데 제대로 대화도 못 해보고 신부는 어떻게 들었다고 그 저기 신랑이 싫다 그랬다고 그러지.
네, 네, 네.
예.
그러고 그냥 대화도 못 해보고 신랑이 싫다고 하고 신부는 들고 끝났어요.
아.
근데 이제 맞선장에서 이제 뭐 다시 만나 아니요.
예. 지금 맞선장에서 만난 겁니까, 처음에?
다시 만난 거죠. 예, 예,
아.
다른 업체 회사로 가서 만난 거예요.
아.
그때가 처음이었고 아가씨와 맞선이.
아, 결과적으로 세 번째 만났네?
아, 두 번째, 두 번째 만나갖고 이제 허락은 받았는데 중간에 이제
예.
예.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제
네.
예.
아버지가 반대한다 이러고 이제 말았는데 이제 신랑이 한 번만 더 만나게 해주라 그래갖고 해서 연락이 돼서 다시 만나갖고 된 거죠.
예. 예. 결과적으로 이렇게 세 번째
세, 맞,
음,
만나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러죠.
예, 세 번째,
응. 세 번째.
예.
그,
아, 그러, 그, 그렇게 됐었구나.
맞아요.
아.
둘이 계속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니까 더 통한 게 많았죠.
아, 저 우리 예, 인연이죠.
인연이에요.
그리고 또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어, 신부가 또 그 순간에 다른 사람한테 가볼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그 집으로 가버릴 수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음, 맞아요.
네, 그렇죠.
처음에 우리는 집으로 가버렸을까 좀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안 갔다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 이제 우리는 사실상 같이 두 분이 같이 연결되는 것보다도 어, 신랑의 그 마지막에 희망사항이니까 한번
네.
맞아요.
만나게, 만나게, 만나게라도 했으면 좋겠다 그 생각이었어요.
기대는 안 했었어요. 음.
예, 다른 것도 음, 예, 그래서
왜냐면 아버지가 들었다 그래서 희망을 안 가졌었죠. 그래, 후회라도 없이 한 번만 더 만나기라도 해드리라 하는 마음이었죠.
예, 그런 마음이었었죠.
네.
예.
근데
그래도 하여튼 그, 제가 뭐 다 기억을 하는데요. 아, 늦은 시간에 제가 부탁을 드리고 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그렇게 주선을 해주시고 하셔서, 그, 아주 저는 뭐 매우 감사드립니다.
예. 예.
네.
이제 고 실장이 이제 계속 이제 연락해가지고 만날 수 있게끔 해드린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예.
참 너무 잘 됐죠.
예. 저 참 어렵게 만났고 또 그리고 지금까지 또 힘들게 사셨고, 어, 그랬으니까 앞으로는 이제, 이제 신부 때문에 웃, 웃는 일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한 번이라도 더 웃을 수 있게끔 회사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인터뷰 같이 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또 남은 시간 일정 잘 마무리하십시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Cảm ơn anh
아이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chị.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Chúc mừng anh chị nhá.
감사해요. 예.
어이구, 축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laughs>
정말.
Thế.
예.
저기는.